막쥔 손금입니다. 원숭이 손금이라고도 불리는 막쥔 손금은 지능선과 감정선이 하나로 이어져 있는 모습인데요. 기본적으로 지능도 출중하고 집중력이 좋으며 대범하여 사업을 하거나 지도자가 되기에 적합한 손금입니다. 하지만 감정과 지능선이 같은 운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성공과 실패의 완급이 강합니다. 반대로 잘 될 때는 모든 일이 일사천리로 풀리기 때문에 대박과 쪽박을 동시에 가진 손금이지요. 막쥔 손금의 변형 버전으로 선이 약지 손가락 즈음하여 양 갈래로 갈라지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 막쥔 손금과 전반적으로 비슷하나 순발력과 타고난 기획력으로 위기를 넘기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위에 막쥔 손금의 변형이 순발력과 기획력을 뜻한다면 이 손금은 이러한 부분이 훨씬 강화된 손금입니다. 검지, 중지, 약지, 새끼손가락에서 시작하는 모든 선이 진하고 길게 내리뻗는 경우 이 손금을 사직문이라고 부르며 아주 길한 손금으로 봅니다. 원하는 바가 이루어지고 각고의 노력을 기울였던 일들이 마침내 결실을 맺게 됩니다. 타고나는 손금이라기보다는 자신이 있는 자리에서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끝내 성공에 이르게 되었을 때 나타나는 손금입니다.